안녕하세요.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 오늘은 생각만으로도 기분이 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또 이렇게 한 주가 또 이렇게 어느새 성큼성큼 가고 있네요. 음, 오늘은 없던 기운도 다시 살아나는 금요일 아침이죠. 어, 오늘은 제가 여기 걸이대, 저희 집, 음, 베란다 걸이대인데요. 음, 그저께 제가 물을, 빗물을 먹였어요. 비를 이 아이들을 또 맞추고 한 구 일 만에 맞는 것 같았는데 맞추고 나서 이 아이들 점검을 나왔습니다. 음, 빗물을 맞추고 나면 보약이긴 하지만 아이들 상태가 어떤지 한 번씩 이렇게 점검을 해야 된답니다. 자, 이웃님 보니까요. 오늘 아침에 젤리다육님 영상을 보니까 아이들 입장이 물을 엄청 빵빵이 많이 먹어가지고 입장이 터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아이들도 혹시나 이상이 있는 아이 있나 없나 제가 어제도 잠깐 눈 맞춤 하면서, 어, 물 고인 거를 터줘, 털어줬는데요. 음, 저는 다른 아이들은 지금 보니까 이상이 없는 것 같고 한 아이를 발견을 했어요. 여기 매직쨈 골드죠. 이 아이가 제가 두 포트 조금씩 있는 거를 합식을 해가지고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음, 이 아이 꺼내볼게요. 조심히. 근데 이 아이가 한 아이가 잘못됐어요. 이게 보니까 이렇게 돌려보니까 여기, 아, 여기, 아이고. 자, 이 아이가 이렇게 소멸을 해버렸어요. <laughs> 목대가 조금 까맣까맣하게 보이는 것 같기는 한데, 음, 얘가 목대가 이상이 있었던 건지 요렇게 이 아이가 저번 엊그저께 그저께 빗물 말고 그 저번 주 저번 주 월요일 날 비가 왔었거든요. 그때도 제가 영상을 저 혼자 찍어서 올리진 않았지만 저 혼자 찍어서 빗물을 먹고 있는 아이들을 찍어 놓은 게 있어서 그거를 찾아보니까 여기에 예쁘게 멀쩡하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얼굴을 제가 며칠 전에도 봤거든요. 근데 어제 와서 나와서 보니까 이렇게 없어져 버렸어요. 후두두두 떨어져 버렸네요. 이렇게 음, 빗물을 비보약을 먹었을 때는 이제 바로 해가 뜨면은 이 아이들이 생장점에 물이 고여 있으면 그게 돋보기 현상처럼 얘네들이 어, 해가 뜨면 빗물이 고여 있는 상태에서 해가 뜨면 이 아이들이 잘못될 수가 있어요. 생장점이. 그래서 빗물을 잘 털어줘야 되는데 제가 바람이 좋아서 털어준다고 털어줬는데 여기가 조금 고여 있어서 그랬었는지 어쨌는지 아무튼 요 한 아이가 조금 이상해졌더라고요. 자, 요렇게 다시 넣어볼게요.
그리고 나서는 지금 다시 순찰을 했는데 그렇게 이상 있어 보이는 아이들은 없고요. 대체적으로 얼굴이 조금 커졌다는 거, 그리고 색감을 조금 많이 뺐다는 거, 네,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 여기 얘가 지금 빵덩이가 됐어요. 얘가 보니까 체리 환타지아인데요. 이 아이가 얼굴이 빵덩이가 됐어요. 아, 그래도 라인은 동글동글 예쁘게 생겼죠. 이 아이가 자두가 조금 헐거웠었거든요. 요 화분에. 근데 지금 빈 공간이 거의 없이 뒷부분만 살짝 요렇게 남기고, 음, 요 아이가 얼굴이 대빵이 커졌습니다. 요렇게. 음, 그래도 예쁜 것 같아요. 뿌리 활착을 잘 했다는 증거니까. 음, 요렇게. 그리고 여기 레몬 로즈금. 아, 여전히 예쁘죠. 어, 얘는 어떻게 이렇게 그림 같을까요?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근데 여기에 지금 중간에 마른 잎이 보이거든요. 중간 잎이. 이렇게 보면 중간 잎이 이렇게 마른 형상이 있잖아요. 얘. 요게 칼슘 부족일까요? 얘가 그랬다는 것 같았는데, 아, 그래도 잎장이 너무 깨끗해지고 엄청 예뻐졌어요. 앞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기도, 여기는 사올 때부터 요랬고, 얘가 맨 밑에 잎장이니까 뭐 저거는 그렇다 치고, 중간 잎장에 저렇게 중간 마름 형상이 있는 거는, 음, 뭐가 얘도 부족해서 저럴 텐데, 그죠? 자, 요렇게 요런 모습입니다. 아우, 너무 예쁘죠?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요렇게 얼굴이 깨끗한 수가. 또 얘도 넣겠습니다. 제가 저 레몬 로즈 금 집어넣고 그 바로 옆에 있는 이 에뜨리어를 다시 꺼냈어요. 이 아이도 꺼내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 너무 예쁘죠? 와, 꽃잎, 꽃잎 같지 않으세요? 꽃잎? 어, 꽃보다 진짜 다육이라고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이 아이도 제가 심어놓고 첫물만 살짝 그냥 준 상태에서 그저께 비를 그냥 다 맞췄거든요. 봄이니까 이제 음, 그냥 괜찮겠거니 하고 맞췄는데, 와, 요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제 이 아이가 여기 벌써 여기 가운데가 초록초록 나오죠. 여기도 그러고 여기도 그러고 여기도 이렇게 초록초록 지금 이제 성장할 건가 봐요. 음, 너무 예쁘다. 예쁘죠? 어, 좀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자, 어, 이 아이도 자리를 금방 잘 잡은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도 집어넣어 볼게요. 자, 제자리 찾아 들어갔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 펄빈이라고, 이 아이도 너무 귀엽죠. 이 아이도 자리를 잘 잡아가지고 아주 얼굴이 땡글땡글합니다. 음, 요렇게, 아우, 빵빵해. 아이고, 예뻐라. 아이, 예쁘다. 자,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음, 요 아이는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한이바람님이 그 선물해 주신 직접 만드신 화분에 요렇게 핑크볼이라는 아이, 이게요 핑크볼이 제가 그 거실 틈새 선반에 있던 아이예요. 얼굴이 사두로 왔는데 글쎄 몇 개월 동안 요렇게 자구들을 많이 낸 거예요. 지금 여기 자구 엄청 많이 보이시죠? 자구가 보니까 엄청 많이 올라와요. 이름이 핑크볼인 거 보니까 핑크색으로 볼처럼 동글동글하게 말리는 그런 아이인가 봐요. 지금도 이렇게 동그랗죠? 근데 제가 얘를 몇 개월 지켜보니까 얘가 그, 그 햇빛 요구량이 많을 것 같아요. 요 맨 앞에 있는 요 아이는 약간 웃자람처럼 약간 보이잖아요. 그래서 겁도 나고 화분을 작은 데다 심었더니 너무 불쌍해 보여가지고 제가 그냥 이 아이를 얼른 그대로 뿌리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폭 떠다가 다시 심었어요. 여기다가. 그랬더니 어머 너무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훨씬 제 눈에 편안해 보이기는 하네요. 얘를 그 있잖아요. 자, 자기 몸에 맞지 않는 그런 옷을 입힌 것 같은 그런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대로 자기 옷 찾아서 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구들을 어쩜 이렇게 많이 내는지. 얘는 출산들한가 봐요. 어우 세상에, 자구들을 이렇게 많이 냈습니다. 자, 얘도 찾아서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백설. 아, 백설은 여전히 예쁘, 예쁨 예쁨합니다. 이 아이가 더 투명했었는데 이제 약간 연두빛이 올라왔고요. 그리고 얘도 철화예요. 철화. 얘가 음, 파스텔 철화, 파스텔 금 철화. 자, 얘가 뒷모습인데 앞모습을 보여드리려면 이렇게 또 꺼내야 돼서 아이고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수영금. 이 아이도 지금 뒷모습입니다. 앞모습을 못 보여드리네요. 그리고 여기 레볼루션 제가 합식했어요. 앞에 색깔이랑 뒤에 있는 아이랑 색감이 다르죠. 앞에 있는 애는 묵은 아이, 뒤에 있는 애는 아가아가해요. 색깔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이 아이가 겨울 동안 하엽을 너무 많이 줘서 화분이 너무 휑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포트 사다가 합식으로 꽉 채워놨습니다. 그리고 요거 베리페리. 요 아이는 보라보라. 요 아이가 지금 요번 물은 제가 요, 요 아이는 피했어요. 요 아이는 음, 만져보니까 전혀 목마르지 않은 것 같아서 이 아이는 피했다가 다시 나왔고요. 음, 그리고 여기 요 아이도 한번 꺼내볼까요? 요 아이도 비를 맞췄어요. 이게 이 아이가 심은 지가 아주 오래되지 않았어요. 사월 십오일, 사월 십오일 열흘 됐죠. 첫물은 제가 살짝 그냥 둘러주는 것처럼 그냥 조금 먹이고 그냥 그저께 비를 맞췄습니다. 자, 여기 앞에 올금, 어, 핑크빛 나는 요 올금 너무 예뻐졌어요. 요렇게 큐빅금 예쁘죠? 어, 화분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죠? 자, 요렇게 있습니다.
노다는 음, 색감을 진짜 많이 뺐는데 노다도 여기 보니까 연두빛이 나오는 거 보니까 지금 이제 성장하려고 하나 봐요. 어우, 얘는 저희 집에서 정말 화상을 일 순위로 잘 타가지고 벌써 이렇게 화상 자국이 또 보이죠? 자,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화이트 미니바그. 아, 꽃대를 물고 있는데, 아우, 얘도 손톱 끝 좀 보세요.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그리고 많이 예뻐진 키스미. 음, 이 아이가 더 보라색으로 많이 들어왔었는데 이게 물을 지금 뺀 모습이에요. 물을 좀 빼긴 뺐는데 그래도 저희 집 올 때보다 엄청 이뻐진 얼굴이에요. 얘가 되게 어린아이였나 봐요. 완전 초록이었는데 이렇게 이뻐졌습니다. 블랙잭 여전히 카리스마 뿜뿜. 그리고 얘가 체리섀도우. 아, 얘 예쁘지 않나요? 얘는, 얘도 빗물 먹고 얘는 그렇게 색을 많이 빼진 않았네요. 아, 너무 예쁘다. 예쁘죠? 그리고 얘가 라피네 로즈. 얘 색감이 예뻐서 제가 샀다 그랬잖아요. 이 형광빛 나는, 아, 요 앞에 페리도트 있는데 얘랑 지금 이 색감이랑 약간 비슷하지 않나요? 음, 이렇게 형광빛 나는 핑크인데 찐핑크? 다홍? 다홍? 음, 거의 그런 색감인데 약간 형광빛이 나요. 그래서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얘가 지금 수영을 되게 못생겼거든요. 왜냐면 자구를 너무 많이 두르고 있어요, 주변에. 그래서 지금 그렇게 예쁜 얼굴은 아닌데 나중을 이제 기대를 하면서 샀던 그런 아이입니다. 제가 여기 큰 잎장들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큰 잎장들, 얘네들은 제가 사올 때 물을 과하게 먹었었는지 어, 조금 얘도 지금 약간 이렇게 물컹물컹 거리는 느낌이 있는데요. 이런 걸 다 떼버렸어요. 제가 다 떼주고 그리고 나서 심었는데 어, 요 아이는 그래서 요게 먼저 사, 요 잎장들이 좀 물컹거리는 느낌이 있어서 이 아이도 비를 피해줬어요. 어, 이 아이도 빼고 비를 맞췄습니다. 그리고 여기 페리도트, 음, 페리도트 요쪽으로 가서 잎장이 핑크빛, 그 다홍빛, 찐 핑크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요 아이도 제가 저번에 어, 드렸던 엘리제 철화, 엘리제 철화. 이것도 뒷모습이라 얘도 지금 그냥 비를 맞췄어요. 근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흔들거림이 많이 없어졌어요. 여기 앞에 쌩얼이 붙어있는데 이거를 꺼내려면 아, 이것도 불편해서, 아 근데 꺼내서 <laughs> 보여드리고 싶기도 하고, 얘가 너무 커가지고 철화는 화분을 크게 주면 엄청 성장이 빨라가지고 크게 큰다는데 제가 십 센티미터 넘는 화분을 진짜 거의 안 사요. 그래서 저희 집에 갖고 있는 화분 중에 그냥 <laughs> 이, 이 화분이 제일 그나마 나서 여기다 심었는데 지금 너무 딱 맞죠. 음, 요렇게. 아, 예쁘지 않나요? 생얼 하나에 요렇게 말려있는 요 수형들. 아이고, 예쁘다. 자, 많이 크게 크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딱 맞게 심었는데 이게 <laughs> 저희 집에서 화분이 큰 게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딱 맞게 심었습니다. 자, 이렇게 집어넣고, 어머, 옆에 있는 애들, 이게 한번 꺼냈다 넣으면 옆에 있는 애들을 건드릴까봐 되게 조심스럽습니다. 자, 얘는 완전 물도 올봄에 물 진짜 안 들여줬거든요. 역시나 근데 그 물마저도 다 뺐고, 얘가 초코베리인가요? 초코베리. 초코베리, 음. 얘도 중간, 여기 지금 하엽 보이시죠? 중간 입장에서 하엽을 자꾸 재서 몇 개 뗐는데, 그래서 지금 수형이 약간 찌글찌글 이상해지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탑레드, 레드탑. 음. 요 아이 이렇게 있고, 자, 이름 모르는 멋있는 창 아이도 있고, 얘가 레드 환타지아, 레드 환타지아 동글동글하게 있고, 자, 치와와 금. 음, 얘도 많이 말렸어요. 얘가 얼굴을 되게 동그랗게 예쁘게 이렇게 쭉 퍼져 있다가 말렸는데, 음, 물 반응 잘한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큐빅금. 얘가 큐빅금. 아, 얘도 얼굴을 조금 키웠어요. 제가 원래 화분을 크게 안 쓰잖아요. 근데 원래 평소 같았으면 이 아이 지금 조그마한 <laughs> 소분에 들어갈 거였는데, 지금 제가 원래 평소에 심던 거에 두 배 크기. 흙, 이게 롱분이라 지금 밑으로 흙이 엄청 많이 들어갔거든요. 이 아이를, 음, 크게 키우고 싶은 욕심에 제가 이렇게 욕심을 부려봤던 아이예요. 이 아이가. 제 욕심에 이 아이 여름에 가면 안 되는데, 이 아이도 그래서 물을 지금, 어, 비를 듬뿍듬뿍 맞췄습니다. 얼른얼른 크라고. 자, 요렇게 제 사심이 많이 들어간 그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자, 이렇게 있고요. 저기 끝에까지 있고, 저쪽은 미니걸이대, 저쪽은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 아이들 원로, 원로철화, 음, 원로철화. 이 아이도 물을 많이 뺐네요. 앞에 아이들은 물을 많이 안 뺐는데 요 뒤에 있는 이 아이가 물을 많이 뺐어요. 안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아이들 요번 봄비, 이제 마음 편하게 마치는 봄비는 이제 거의 끝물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부터는 이제 너무 자주 비를 맞추면 안 될 것 같고, 사월에 비가 어 제가 네 번 정도 온 것 같은데 한 번은 중간에 제가 비닐 가림막을 씌워서 넘어갔고 오는 거 그대로 다 맞췄거든요. 근데 이제는 조금 이제 조심히 이제 비를 이제 날짜를 잘 계산하면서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즐거운 금요일 불금 되시고요. 어, 주말도 잘 보내시고 행복한 봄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매직쨈 골드인데요. 제가 아까 영상 찍다가 이 아이 목대가 조금 까망까망해 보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아이를 데리고 들어와서 지금 여기 이렇게 커팅을 해봤거든요. 가위로. 그랬더니 어, 목대는 괜찮아요. 그래서 이 아이를 뽑지 않고 이 상태로 혹시 목대에서 아이들이 자구가 나와줄지도 모르니까 그냥 요대로 음, 요대로 놔둬 보려고요. 음, 제 생각에는 여기 빗물 먹고 아마 여기에 물이 이렇게 잔뜩 고여있는 상태에서 며칠을 있어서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싶은 그런 추정을 해봅니다. 자, 목대에서 자구야 나와주렴.